하지만 숫자와 계약서 위에 쌓인 세월이 꼭 마음까지 채워주진 않았습니다. 젊을 때는 바쁘다는 핑계로, 나이 들어서는 익숙하다는 이유로 저는 늘 누군가의 표정을 대충 읽으며 살아왔지요. 그런 제가 어느 날 외동아들 석철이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버지, 저 결혼하려고요. 그 한마디에 웃음이 먼저 나왔습니다. 기쁜데도 이상하게 가슴 한쪽이 늦게 뛰더군요. 축하한다는 말이 나오면서도 입안에 모래가 낀 듯 씁쓸한 감각이 함께 올라왔습니다. 석철이는 상대가 제 회사 마케팅 팀장이라고 했습니다. 이름은 정유나. 그리고 덧붙였지요. 근데 아버지, 유나는 그냥 회사원이 아니에요. 제 스타트업 초기에 도움도 주었고 지금은 본인도 사업을 크게 키웠어요. 아들 목소리는 들뜬데 저는 그 들뜸이 조금 무서웠습니다. 사랑이란 건 종종 상대의 그림자까지 빛으로 착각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만났니? 석철이는 신제품 런칭 때 밤을 새우며 가까워졌다고 했고 그 말이 어쩐지 너무 매끈하게 들렸습니다. 아들아, 결혼은 천천히 생각해 보는 게 좋다. 그 말이 석철이에게는 제 불신처럼 들렸는지 전화기 너머 숨이 잠깐 멈췄습니다. 며칠 뒤 주말 석철이와 유나가 함께 집에 왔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유나는 딱 예의 바른 미소를 걸고 있었습니다. 고개 숙이는 각도, 악수의 힘, 눈을 맞추는 시간까지 마치 연습이라도 한 사람처럼 자연스러웠지요. 식탁에 앉자 석철이는 자랑스럽게 제 눈치를 봤고 유나는 그 눈치를 한 발 앞서 읽었습니다. 석철이에게는 따뜻한 말, 저에게는 정중하지만 얇은 말. 그 차이가 아주 작아서 더 선명했습니다. 식사가 끝날 즈음 유나가 물었습니다. 아버님, 저희 결혼 허락해 주실 거죠? 질문은 부드러웠는데 그 속도가 빠르더군요. 저는 대답 대신 물컵을 한번 내려놓았습니다. 사랑이 급할수록 생활은 더 천천히 맞춰봐야 하지 않겠나. 그 순간 석철이의 눈빛이 잠깐 흔들렸습니다. 집으로 돌아간 뒤에도 유나의 미소가 자꾸 떠올랐습니다. 칭찬받고 싶어 하는 미소가 아니라 성과를 확인하는 미소 같았달까요? 제가 예민한 걸까요? 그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늙은 사람의 예민함은 오랜 시간 쌓인 경험의 쓸림에서 생깁니다. 결국 저는 제 오래된 친구이자 이사인 정 이사를 불렀습니다.
자네, 내가 이상한 짓 하나 하려는 것 같아. 정 이사는 제 얼굴을 보더니 말없이 앉았습니다. 저는 낮게 말했습니다. 유나라는 아이가 석철이를 진심으로 보는지 내가 직접 확인하고 싶네. 정 이사는 단번에 반대했습니다. 회장님, 그건 상처만 남길 수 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손끝이 식어가는 걸 느꼈습니다. 상처보다 더 무서운 건 아들이 속아서 사는 인생이었으니까요. 저는 한 가지 거짓말을 준비했습니다. 석철이에게 전화해 회사가 급한 일로 흔들린다. 당분간 연락을 끊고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하기로요. 입으로 뱉기 전까지는 연기였는데 막상 말하고 나니 제 심장이 죄를 짓는 소리를 냈습니다. 석철이는 아버지, 제가 도울게요 라고 했고 저는 그 다정함에 더 괴로워졌습니다. 괜찮다. 네가 해야 할 일은 내 인생을 지키는 거다. 제가 그렇게 말하자 석철이는 한참 침묵하다가 알겠어요. 기다릴게요 라고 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야 저는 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정 이사에게 고개를 돌렸습니다. 이제 시작하지. 말은 단단하게 했는데 속은 물에 젖은 종이처럼 흐물거렸습니다. 변장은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갔습니다. 수염을 기르고 머리를 일부러 헝클고 허리를 조금 더 굽히고 걸음은 느리게. 정 이사는 흰 염색약을 들고 와 제 머리를 바꿔주며 중얼거렸습니다. 회장님 얼굴이 갑자기 외로워 보이십니다. 거울 속에는 제가 아니라 박만섭이라는 이름을 가진 노인이 서 있었습니다. 가짜 신분증도 준비됐지요. 박만섭 칠십 세. 저는 결심했습니다. 석철이와 유나가 사는 아파트의 경비로 들어가겠습니다. 가까이서 그들의 생활을 보겠습니다. 정 이사는 끝까지 불안해했지만 저는 그 불안을 등에 지고서라도 걸어가야 했습니다. 아버지라는 건 누군가의 행복을 위해 자주 무모해지니까요. 경비 업무를 배우는 동안 제 몸은 회장의 습관을 놓치려 했습니다. 무심코 큰 목소리가 나올 때도 있었고 손끝이 지시하듯 움직일 때도 있었지요. 그럴 때마다 저는 스스로를 눌렀습니다. 박만섭은 조용해야 합니다. 작은 자리에서 작은 일을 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드디어 아파트 경비실에 앉았을 때 창밖으로 들어오는 차들이 번쩍였습니다. 그 번쩍임 사이로 석철이의 차가 보일 때면 저는 눈을 내리깔았습니다. 가슴이 먼저 알아보니까요. 석철이는 이웃들에게 깍듯했고 경비에게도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 인사가 저를 찔렀습니다. 내가 키운 아이는 따뜻한데 나는 왜 이렇게 의심부터 했을까? 그런데 그 생각이 끝나기도 전에 유나를 처음 마주칠 날이 왔습니다. 정문 근처에서 제가 청소를 하고 있을 때 유나가 쇼핑백을 여러 개 들고 들어왔습니다. 명품 로고가 눈에 먼저 들어오더군요. 저는 일부러 허리를 더 굽히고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아가씨, 이 늙은이 허리가 아파서 그런데 쓰레기 봉투 하나만 대신 버려주실 수 있겠소? 유나는 처음엔 제 존재를 지나치려 했습니다. 마치 길가의 표지판처럼요. 제가 한 번 더 부탁하자 그제야 돌아보는데 그 눈빛이 차가웠습니다. 저도 바빠요. 관리사무소에 말씀하세요. 끝까지 부탁하니 마지못해 봉투를 받아들고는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냄새 나네요. 그리고는 쓰레기통에 던지듯 버렸습니다. 돌아오는 걸음이 빠르고 말투는 딱딱했습니다. 저는 감사하다고 고개를 숙이면서도 속으로 묻고 있었습니다. 석철이 앞에서만 다정한 사람이라면 그 다정함은 누구를 위한 걸까? 며칠 뒤 갑자기 날이 매서워져 제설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길이 미끄럽다며 조심하라고 했지만 유나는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발이 휘청했고 저는 반사적으로 손을 뻗었습니다. 그런데 유나는 제 손을 뿌리치며 짧게 말했습니다. 됐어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 말이 단순한 성격 문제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저는 그 순간 느꼈습니다. 이 사람은 약한 사람을 대할 때 마음의 속도가 드러나는구나. 저는 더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어느 날 유나의 차 앞에서 일부러 넘어져 봤습니다. 유나가 차에 오르려다 저를 봤고 잠깐 멈추는 듯 하더니 차갑게 말했습니다. 길 막지 말고 비키세요. 그리고 그대로 출발해버렸습니다. 바닥에서 일어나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무릎이 아픈 탓도 있었지만 마음이 더 느려졌기 때문입니다. 이 아이가 내 며느리가 된다면 우리 집의 노후는 어떤 얼굴이 될까? 반대로 석철이는 달랐습니다. 어느 날 둘이 함께 나오다가 석철이가 제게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어르신, 요즘 추운데 건강 챙기세요. 그 한마디에 저는 목구멍이 잠깐 막혔습니다. 아들이 저를 알아보지 못하는 게 당연한데도 이상하게 서운했고 또 다행이었습니다. 서운함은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라는 마음에서 왔고, 다행은 그래도 석철이가 상처받기 전까지는 지켜볼 수 있다는 생각에서 왔지요. 그날 밤 경비실 의자에 앉아 모니터를 바라보는데 유나가 전화로 민원을 넣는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도 사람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그런데 그 달램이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경비실 전화가 울렸고 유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불 떨어뜨렸는데요. 갖다 주세요. 그 말이 마치 당연한 주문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죄송하지만 경비 업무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러자 유나의 목소리가 단숨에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럼 경비는 뭐 하는데요? 앉아서 씨씨티비나 보면서 월급 받는 거 아니에요? 순간 제 얼굴이 뜨거워졌습니다. 저는 회장이라는 이름으로도 박만섭이라는 이름으로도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유나가 그 말을 내뱉는데 망설임이 없었다는 겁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경비실이 갑자기 좁아 보였습니다. 벽과 의자, 모니터와 서류들이 모두 제 마음을 누르는 것 같았지요. 저는 정이사에게 연락했습니다. 석철이에게 조심하라고만 전해주게. 아직은 이유를 말하지 말고. 그리고 창밖을 봤습니다. 불빛이 많은 아파트인데 그날은 유난히 어둡게 느껴졌습니다. 누군가의 집이 따뜻해 보이려면 그 안의 말들이 먼저 따뜻해야 하니까요. 시간은 두 달쯤 흘렀습니다. 저는 점점 경비라는 자리의 공기를 알게 됐고 그 자리에서 사람들의 얼굴이 얼마나 쉽게 달라지는지도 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어느 오후 씨씨티비 화면에 낯선 남자가 비쳤습니다. 유나 옆에 선 남자. 둘은 너무 자연스럽게 나란히 걸었고 유나는 석철이와 있을 때보다 더 가볍게 웃었습니다. 저는 화면을 몇 번이나 확대했다 줄였다 했습니다. 눈이 아니라 마음이 믿지 않으려 했지요. 그날 석철이는 해외 출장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조용했어야 할 집에 유나는 그 남자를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저는 경비실 문을 조심히 닫고 복도 쪽으로 걸었습니다. 박만섭의 걸음으로 아주 느리게. 두 시간이 흘러 문이 열렸을 때 둘은 팔짱을 끼고 나왔습니다. 유나의 얼굴에는 제가 석철이 앞에서도 본 적 없는 환한 표정이 있었습니다. 그 표정이 제 심장을 세게 때렸습니다. 그 뒤로도 같은 장면이 반복됐습니다. 석철이가 없는 날이면 그 남자는 자연스럽게 드나들었습니다. 어떤 날은 늦은 밤, 어떤 날은 새벽. 저는 모니터 속 시간표를 보며 잠을 줄였습니다. 한 번은 주차장 쪽 카메라에 둘이 차 안에서 아주 가까워지는 장면이 잡혔습니다.
화면은 무성인데 오히려 그래서 더 선명했습니다. 침묵이란 건 때때로 말보다 잔인하니까요. 저는 윤에게 직접 묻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묻는 순간 제가 박만섭이 아니라는 것도 들킬 수 있었습니다. 그럼 모든 게 끝이겠지요. 결국 저는 복도에서 마주친 윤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아가씨, 석철 씨를 정말 아끼십니까? 유나는 한참 저를 내려다보다가 얼음 같은 목소리로 내뱉었습니다. 아저씨, 주제 파악 좀 하세요. 그리고는 발소리를 크게 내며 사라졌습니다. 제 나이 예순일곱. 사람들은 제가 중견 건설회사 회장이라고 하면 그 말부터가 넉넉함을 뜻한다고 생각하더군요. 석철이가 돌아오는 날, 저는 경비실에서 한참 서성였습니다. 모니터에 그의 차가 들어오는 순간 심장이 먼저 뛰더군요. 유나도 함께 내려왔습니다. 둘은 겉으로는 평온했습니다. 평온해서 더 무서웠습니다. 저는 엘리베이터 앞에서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석철 씨, 잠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유나 씨도 함께 들으셔야 합니다. 유나는 불쾌한 얼굴로 뭔데요 빨리요 라고 했고, 석철이는 낯선 경비를 의아해하면서도 제 눈빛을 보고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셋이 석철이 집으로 올라갔습니다. 현관문이 닫히자 집 안 공기가 갑자기 무거워졌습니다. 석철이가 물었습니다. 어르신, 무슨 일인데요? 저는 숨을 한번 고르고 말했습니다. 유나 씨가 다른 남자와 함께 있는 걸 봤습니다. 유나의 얼굴이 순식간에 하얘졌습니다. 하지만 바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증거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때 석철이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흔들림은 분노보다 먼저 오는 법이지요. 저는 제가 본 시간과 장면들을 최대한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누군가의 인생을 깨뜨리는 말은 소리 높여서는 안 된다고 믿었으니까요. 석철이는 처음엔 부정하려 했지만 유나의 변명은 자꾸 엇나갔습니다. 친구예요 라는 말이 입에서 나오는데 눈동자가 자꾸 피했습니다. 석철이가 낮게 물었습니다. 친구랑 그렇게 늦게까지 집에 있어? 유나는 석철이 팔을 잡으려 했고 석철이는 그 손을 조용히 떼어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늦으면 석철이의 삶이 무너질지도 모른다고요. 하지만 진실을 말하는 방법이 제게는 너무 가혹했습니다. 유나는 울며 애원했지만 석철이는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가 크게 들렸고 그 다음엔 아무 소리도 없었습니다. 석철이는 소파에 주저앉아 얼굴을 감쌌습니다. 그리고 제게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르신, 정말 감사합니다. 그 말이 제 가슴을 찢었습니다. 어르신이 아니라 아버지로서 들어야 할 말이었으니까요. 저는 천천히 모자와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그리고 허리를 폈습니다. 석철아, 나다. 석철이의 눈이 커졌습니다. 한동안 아무 말도 못하더니 갑자기 제게 다가와 껴안았습니다. 아들의 어깨가 떨렸고 저는 그 떨림을 견디며 등을 토닥였습니다. 미안하다. 이렇게까지 해서. 석철이는 울다가 한참 후에야 낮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왜 혼자 다 짊어지세요? 저는 대답 대신 그동안의 불안과 의심과 죄책감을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석철이는 듣고 또 들으며 마치 잃어버린 바닥을 다시 찾는 사람처럼 천천히 숨을 고쳤습니다. 시간이 지나 유나는 회사를 그만두었다는 소식이 들렸고 석철이는 이를 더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제가 가진 자본과 석철이가 만든 기술이 한 회사로 합쳐지는 날, 저는 아들이 사장이 되는 순간보다도 그가 다시 웃는 순간에 더 안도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봄 석철이가 조심스럽게 한 사람을 소개했습니다. 봉사활동에서 만났다는 민지라는 아이였습니다. 민지는 제 눈을 똑바로 보며 인사했고 그 눈빛에는 서두름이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잠이 편했습니다. 창밖의 불빛이 여전히 많았지만 제 마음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조용함이 오히려 가장 날카로웠습니다. 유나야, 이제 그만하자. 석철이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습니다. 나가.